자, 띠 묶는 법 일 단계. 자, 처음에 양쪽 두 띠를 끝을 모아서 쭉 당겨줍니다. 다음 이 단계, 이름이 있는 띠가 반대 띠 위로 올라가게끔 교차해준 뒤에 가운데 구멍에 넣어서 당겨줍니다. 다음 삼 단계, 이름이 있는 띠가 반대 띠 위로 올라가게 해준 뒤 가운데로 아래에서 위로 통과해서 쭉 당겨줍니다. 그 다음 토복과 그 다음에 띠가 제대로 되는지 확인하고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인사하는 법. 태권 안녕하십니까. 태권 수고하셨습니다. 태권 다녀왔습니다. 태권 다녀오겠습니다. 바로.